안녕들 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징어 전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비가 와서
그래서 이 오징어를 이렇게 준비했고, 밀가루에다가 계란을 넣습니다. 그리고 양파, 대파, 솔 이렇게 해서 맛나게 한번 지져볼랍니다. 자, 기름을 이렇게 지금 달궈 놨다가 밀가루를 먼저 넣습니다. 불이 너무 세네. 양파 먼저 깔고 대파도 깔고 솔도 넣고, 정구지라 하나요? 솔이라 하나요? 우리 시골에서는 솔이라고 하는데 집에 텃밭에서 키운 솔, 이렇게 오징어를 넣고, 자, 밀가루를 다시 덮어 씌웁니다. 맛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들이 간 좀 봐주세요. 오메, 벌써 침 넘어가네. 오늘 비도 오고 촉촉하니 김치전을 해서 먹어야 좋을 텐데, 김치전은 좀 그렇고 오늘은 오징어에다가 양파에다가 솔에다가 이렇게 한번 지져볼랍니다. 자, 뒤집어 볼까요? 아직 조금. 오케이. 와, 우리 마누라 기술 끝내줘 그래.
밀가루가 조금 안 묻은 데가 있네. 그런데 좀 더 바르면 안 된가?
나놈 하나 찍고 있다 다 헛더불라고 그러는데.
저기 뭐시기도 저 뭐야, 저것도 넣어보려고?
요거 아니, 그냥 넣으면 안 돼.
오케이. 한 번 더 비벼야 되겠네. 요 정도는 해야 맛있어.
밀가루 더 안 넣어도 되겠죠?
와, 침 넘어다, 침 넘어가, 오징어 그냥. 정구진가 솔인가 나도 모르겠시오. 오예.
모든 돼, 지금.
기술 좋네.
노릇노릇. 여기보다 저쪽 면을 찍어야 더 이쁘지. 이제 꺼내야지.
잘 익었습니다. 자, 꺼내 볼까요? 자, 일단은 시식을 한번 해봐야겠죠? 조금만 줘봐봐. 조금만 먹어보게.
너무 뜨거워. 젓가락으로 먹으시오. 너무 뜨거우면 손이 안 돼. 자, 간이 어쩔랑 모르겠네.
와, 정구지, 대파, 솔, 양파 이런 것이 같이 어우러지니까 맛이 진짜 끝내주네요. 저는 간을 봤습니다만은 여러분들께서 간을 보십시오. 안녕.